안녕하세요. 환민채널의 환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영상 촬영을 위해서 첫 번째로 구입한 제품을 소개를 해볼까 하는데요. 일단은 제일 먼저 구입을 해야 되는 게 이제 개인 영상 촬영할 때 조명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하더라고요. 촬영을 하시는 유저들이 제일 많이 쓰는 게 룩스패드라는 이렇게 사각형으로 된 탈착식 LED 조명을 많이 쓰더라고요. 근데 가격이 또 만만치가 않더라고요. 근데 LED 조명이 사실 비쌀 이유가 없거든요. 가정생활용 탁상용 LED 조명을 좀 알아보니까 저렴한 제품들이 너무나 많습니다. 리뷰나 많이 판매된 거를 위주로 검색을 해보다가 그 액토사에서 나온 제품인데, 제품명은 ULT-05 라는 그 탁상용 조명이고요. USB로 충전식이고, 그리고 실사용 시간도 적진 않더라고요. 보통 한 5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고, 최대 밝기로 했을 때는 한 3시간 사용한다고 합니다. 개인 촬영으로 인한 시간은 충분하다고 봐야겠죠. 제가 지금 잠깐 한 30분 테스트 해본 바로는, 자, 이게 끈 겁니다. 보통 촬영할 때는 모니터 화면을 메모장으로 환하게 열어 갖고, 그러니까 LED 조명 같은 그런 효과를 좀 이렇게 덕을 보고 있고요. 형광등 조명만으로는 이 그림자들이 많이 생기니까 전면에서 비추는 LED 조명이 좀 필요해서 구입을 했는데요. 키면은 이렇게 됩니다. 좀 더 화사하죠? 지금부터 미리 촬영을 했지만 이 제품의 언박싱 하는 영상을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내용물이나 안에 구성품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안에 구성품은 매우 간단하고요. 본체하고 충전할 때 쓰는 USB 케이블이 전부예요. 사용설명서 사실 뭐 별로 볼 것도 없고, 터치시 전원 버튼하고 on off 버튼은 이제 뒤에 따로 하나 달려 있고요. 일단은 굉장히 가볍고요. 방 안에서나 이런 좁은 공간에서 이 정도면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또 추가로 주문한 제품이 지금 배달되고 있거든요. 아마 내일쯤 도착할 것 같은데, 개인 유튜버들한테서는 가장 많이 팔린 제품이라고 하는 웹캠인데요. 로지텍 거. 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